네. 어린이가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기업, 우리 어린이 통학 차량 동승보호자 중개 서비스 케어키즈 대표 김홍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보시는 화면은 우리 초등생 2명이 사망하고 6명이 부상을 당한 인천의 한 축구교실 어린이 보호 차량 사고 사진입니다. 이런 끔찍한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우리가 강화된 규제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 영세한 학원들은 이 규제를 따라가기 힘든 실정입니다. 또한 영세 교육기관을 위해서 정부에서 동승보호자 인건비 50% 정도 지원하는 법안도 발의가 되고 있지만 항상 매번 계류되다가 폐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 케어키즈에서는 자체적으로 설문조사를 교육기관을 통해서 어린이 통학 차량의 동승보호자가 얼마나 탑승하는지 조사를 한 결과 현재 82.4% 정도가 동승보호자 참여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로는 교육기관의 인건비 부담과 수업료 인상에 대한 게 가장 큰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케어키즈는 국내 최초 유일의 어린이 통학 차량 동승보호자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로써 해결 방안으로 우리 교육기관에서는 우리 배차 시간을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동승보호자를 통해서 예약 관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동승보호자 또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자기가 원하는 장소, 자기가 원하는 탑승 장소를 선택 관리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교육기관과 동승보호자 모두 우리 상생할 수 있는 자체 배차 시스템을 마련하였고요. 또한 업무 중에 노쇼, 예약 노쇼라든지 우리가 업무에 취소되는 그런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또한 어린이를 교육기관에 보내다 보면 부모님들과 교육기관에서 어떤 분들이 오는지 굉장히 부담이 되실 텐데 저희가 믿고 맡길 수 있도록 도로교통공단에 보면 동승보호자 교육이 있습니다. 교육 이수증과 경찰청의 범죄경력 조회 시스템을 이용한 범죄교육 조회서, 그리고 세 번째로 의료기관에서 나오는 채용신체검사서나 보건증을 세 가지를 제출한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검증을 통해서 자격 요건을, 업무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나 교육기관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철저한 안전과 위생관리를 저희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타 플랫폼 대비해서 동승보호자는 업무 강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업무 강도가 굉장히 낮고 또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할 수가 있고 또 업무 시간 대비해 수익을 가져가는 수령하는 금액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저희가 결과물을 나타냈는데요. 또한 교육기관에서 정규직 고용 대비해서 저희 케어키즈를 이용할 시 최대 54.6%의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가 다양한 가설 검증을 통해서 저희가 6월부터 저희 11월 저번 주까지 1차, 2차 동승보호자 체험단을 운영을 했습니다. 운영한 결과 1차 체험단 분들께서 의외로 2차 체험단 분들에게 를 모아주셨어요. 그래서 추천을 해주셔서 두 1차 체험단, 2차 체험단 모두 완료되고 너무 흡족하고 만족한 결과물이 나왔고요. 우측에 있는 사진이 실제 저희가 1, 2차 때 동승보호자 체험단을 운영한 사진입니다. 저희 또한 사전 사후 설문조사를 통해서 교육기관은 이용할 의향이 있다고 했고요. 학부모 또한 서비스 이용에 찬성을 하셨고 동승보호자 또한 재참여할 의향이 있다고 90% 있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참여자 분들 중에 학교 보안관, 우리 초등학교에 있는 보안관 분들이나 가정주부들, 그리고 대학생들, 취업준비생들 모두 여러 분야에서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일일 평균 3시간 근무를 하시고 4회 정도, 평균 4회 정도 일을 하셨을 때 수입으로 수령해가는 금액은 4만 원 정도 됐습니다. 또 외에 7만 4천 원 정도 되게 높게 수령해 가시는 우리 동승보호자분들도 계셨습니다. 저희 국내 스포츠 교육기관 업체 수는 한 2만 6천여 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매출은 2.8조 원 규모로 일어나고 있는데요. 우리 문화체육관광부 스포츠 산업 실태 조사를 바탕으로 저희가 추산해 본 결과 동승보호자의 그 매출 규모는 1조 628억 원 정도 되고요. 저희 케어키즈에서는 자사 1차 목표 시장으로 서울 지역에 2,123억 규모로 저희가 목표를 설정하고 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스포츠 교육기관뿐만 아니라 고정되어 있는 참여 스포츠 시설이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모든 학원들을 앞으로 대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주요 비즈니스 모델은 중개 수수료입니다. 우리가 중개 서비스를 2일에 이용할 시에 1만 원의 비용을 지불을 하고요. 그리고 수수료로 20%로 저희가 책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요 비즈니스 모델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그 보험회사, 우리 자동차 어린이 동승보호자나 그리고 어린이 전용 보험을 판매 및 계획을 하고요. 그리고 스포츠 의류와 스포츠 용품들을 연계한 스포츠 상품 판매, 그리고 양약, 한방, 양방, 한방에 있는 병원들과 업무 제휴를 맺어서 성장검사나 우리가 성조숙증 검사, 그리고 치료 등 같은 그런 협약을 해서 그 사업을 앞으로 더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 현재 케어키즈에서는 양방과 한방 그리고 스포츠 의류와 업무 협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저희 케어키즈에서는 영세교육기관의 어린이 통학차 안전 사각지대 해소와 우리 다양한 취약계층 경제활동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가 이런 소셜 임팩트의 인증을 받아서 지난 7월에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저희가 소셜벤처 기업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교육기관의 서비스 질적 향상과 만족도 제고를 위해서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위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저는 20년 동안 스포츠 행정지도자로 전문 분야를 인정받아서 대한체육회 생활체육위원과 서울시 특별시 체육진흥관리위원을 역임하고 있고요. 또한 저희 팀원들 또한 현장 실무 지도자로서 15년, 20년 동안 같이 저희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시간이 요거 하나만 짧게.
자, 동승자 선생님이 같이 하니까 어때? 좋아요? 어, 그래. 그러면은 동승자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었으면 좋겠어? 여자 선생님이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 그럼 남자 선생님이었는데 나이가 선생님 때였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나이가 많은 어르신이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이들 귀엽죠? 저희 케어키즈에서는 이렇게 앞으로 저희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갈 어린이들이 안전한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발표 감사드립니다.